안녕하세요. 뉴파인 영어연구소의 김도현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한대부고 영어 공략하기라는 제목으로 설명회를 준비를 했는데요. 어, 그 전에 먼저 한대부고 입학을 또 축하드립니다. 컨텐츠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뉴파인 영어연구소 저희 실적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영어 특징과 공략법, 그리고 수업 방식과 저희가 이제 이런 학생들을 성장시킬 거다, 뭐 저희 특징은 이렇다, 그리고 개강 일정 안내까지 해서 설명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 실적인데요. 사실 실적이라고 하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게 뭐 때문이냐면 어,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하면서 각자가 처해진 상황이 굉장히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어떤 영어 점수를 받느냐에 대해서도 중요하겠지만 어, 저희 실적 딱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모든 아이들이 성장했습니다. 단 한 명도 등급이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매번 등급이 올라가거나 등수가 올라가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고, 또 물론 만점의 숫자도 저희 재원하고 있는 학생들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자 할 때 작년 설 실적 이런 것보다는 올해 저희가 만들 거에 대해서 좀 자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표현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예, 이거 저고요. 어, 네, 좀 부끄러운 사실이긴, 한, 사실이긴 한데 어, 일단은 저는 뉴파인 전체 영어연구소의 소장을 맡고 있고요. 한대부고, 대광고, 중앙고, 이대부고, 이화여고, 자사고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강을 들어가면서 컨텐츠팀도 따로 관리를 하고 있고, 컨텐츠팀에서 각각의 학교에 맞는 컨텐츠를 제작을 하는 거, 그리고 각각의 학교 전문가들을 양성을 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그런 부분 차분히 만들어 오고 있었고요. 어, 가장 먼저 이 저희 이제 한대부고 전문가로서 임효정 선생님 요번에 올해 한 번 더 모셔왔습니다. 기존에도 특목고 관련이나 자사고 관련 입시를 준비를 하셨었고, 자사고 수업을 하시면서 한대부고의 경험도 굉장히 풍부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기존까지 뭐 한대부고 아이들 수업을 해오시면서 타 지역에 계시다가 저희랑 요번에 같이 합류를 하시게 됐고, 그런 부분 안에서 저희 뉴파인 영어연구소의 색깔을 녹여서 아이들 함께 관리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가장 먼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고등영어가 중등영어랑 다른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한대부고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실 한대부고 영어 시험이 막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문제 자체가 어려운 편은 아닌데 물론 그 안에 킬러 문제는 있을 수 있겠죠. 다음 페이지에 제공될 내용인데 일단 킬러 문제를 제외하고 나머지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평이한 객관식 문제와 평이한 주관식 서술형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아이들이 준비만 제대로 해갔다라고 한다면 누구든 고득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학교에서 공부를 하다가 고등학교 올라와서 느끼는 가장 큰 갭을 좀 빨리 개선하지 못하고 빨리 그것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문제가 되는 부분인데 중학교 때는 이그잼포유라는 교재 하나만 가지고 중학교 각 출판사 교과서의 두 개 단원 정도와 추가 학교 프린트 몇 장 정도가 시험 범위로 구성이 됐었다면 사실상 한대부고 기준의 고등부 시험 범위는 이만큼이나 됩니다. 이 지학사 교과서 각 시험당 두 개 단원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어, 그 안에서 이제 supplementary reading이라는 부분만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교과서만 가지고 판단을 했을 때 이 supplementary reading 한 개의 단원이 중학교 때 공부했었던 두 개 단원 합친 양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교과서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요 범위가 중학교 교과서 범위의 네 배 정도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 에이포 한 장 분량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또 하나의 프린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또 이제 시험을 보게 될 건데 어, 그런 점에서 우리가 어, 이 한대부고 교과서만 가지고도 중학교 때 한 두세 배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부교재가 진짜 핵심인데요. 어, 한대부고가 작년과 올해 수능특강 라이트라는 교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비에스에서 출시된 교재고요. 이 수능특강 라이트 지문이 다소 어려워요. 그래서 다른 이비에스 교재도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 어법상의 독특한 차이점도 있을 수가 있고 오류도 조금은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교재인데 요거 한 시험당 한 사십 개 지문 정도가 들어가게 되면서 우리 아이들이 모의고사 지문 사십 개 정도를 공부를 하게 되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시즌별 모의고사, 뭐 삼월, 유월, 구월, 십일월 모의고사가 네 번의 중간, 기말, 중간, 기말 시험의 순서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번 십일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이십삼 일 날 치렀기 때문에 이십삼 일 날 치르고 이 주 정도 공부를 한 다음에 아이들이 시험을 치렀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이 주 동안 생판 처음 보는 스물여덟 개의 지문을 공부해서 시험을 봐야 된다라는 결론이 등장을 했었던 건데요. 자, 그런데 학교 선생님들은 이런 상황을 아이들에게 너무 무모하게 주시지는 않는 학교예요. 그래서 한 일곱 개 정도의 객관식 문제로만 출제를 하는 게 각 시즌별 모의고사 지문, 그리고 수능 특강 라이트라는 범위는 보통 일 년치 범위가 거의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뭐 충분히 선행도 가능한 부분이기도 하지만은 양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공부하는 데 부담을 많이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서술형과 단답형 주관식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뭐 어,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은 수준은 아닌데 다른 어떤 범위들에 비해서는 꽤 많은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니까. 근데 여기서 더 괜찮다라고 제가 아이들한테 항상 다독이는 이유가 학교 선생님들이 시험 문제를 내시는 패턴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 정말로 중요한 부분, 아이들 일부러 틀리게 만드는 부분들에 대해서 선생님들도 지양을 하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준비가 가능하다. 대신에 중학교 때 하던 방식으로 통암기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내려고 한다. 그건 정말로 암기력 소수 일 퍼센트들만이 할 수 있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다 암기를 해서 문제를 풀겠다? 그럼 뭐 학원 다닐 필요도 없고요. 그냥 뭐 그냥 혼자서 공부를 하면 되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이 양을 다 외울 수 있는 아이들이 거의 없을 뿐더러 영어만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저도 지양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공부를 했을 때 충분히 백 점을 받을 수 있는 자료, 컨텐츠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 공부를 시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더해서 워드마스터라는 단어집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 여기서 사백 개의 단어를 출시를 하고요. 한 번 시험에 출제를 하고요. 어, 요거 부분이 영영풀이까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굉장히 많은 시험 범위죠. 자, 그러면 이 중학교 때 했었던 공부랑 고등학교 때 했었던 공부가 시험이 완전히 다른데 이 범위만 다르냐? 그렇진 않습니다. 중학교 때 했었던 시험 문제 중에 가장 대표적인 예시의 문법 문제를 보자면 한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찾게 돼요. 근데 그 부분들이 정해져 있는 문법 사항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면 맞출 수가 있는 거였는데 고등학교, 특히나 한대부고 시험 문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각각의 번호에서 틀린 부분이 있는 문장을 모두 고르시오예요. 그럼 보통은 두 개, 세 개, 네 개까지도 나오거든요. 이랬을 때 아이들이 정말 전체 지문 안에서 틀린 문법을 골라내야 된다? 지문 전체에서 틀린 문법을 골라내야 되기 때문에 지문 자체를 검수할 수 있는 문법 실력 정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방학 때 그렇게 문법을 강조합니다. 이거 한 문제당 사 점 이 점 정도 되거든요. 보통 이거 한 세 문제에서 네 문제 나오는데 많을 때 십육 점, 한 십칠 점까지 치고 올라가고요. 적을 때는 한 십이 점 정도에서 끊어집니다. 근데 보통 이 정도 점수가 딴 거 다 맞추고 깎인다? 그러면 삼 등급, 사 등급 안 나옵니다. 오, 육 등급으로 내려가는 거 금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탄탄하게 문법 문제 준비를 하고 가줘야만 합니다. 자, 저희는 그럼 어떤 식으로 한대부고 영어를 공략을 하느냐? 굉장히 깔끔하게 짜여진 워크시트예요. 여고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자아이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도 미니북까지 나가면서 아이들이 손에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해서 지문을 확인할 수 있게끔, 그리고 선생님이 손필기해 준 문제들을 계속 보면서 아, 이 부분이 중요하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는 게 중요해서요. 아이들이 최대한 깔끔하게 볼 수 있는 워크시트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고요.
어, 보통 이제 워크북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뭐 일 단계에서 뭐 팔 단계, 십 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구성되어져 있는 게 있어요. 양자택일, 빈칸 넣기, 뭐 문법 고치기, 해석하기, 작문하기 이런 거 되게 많은데요. 그런 거 싹 걷어내고 한대부고 스타일에 최적화시켜서 한 페이지에 딱 한 지문으로 공부할 수 있게끔 어, 그런 식으로 더 핏이라는 워크북 시리즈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아이들이 한 지문을 보고 나서 그 지문에 해당하는 공부를 요 한 페이지짜리 워크북으로 다 마무리를 할 수가 있고 숙제로 변형 문제 시리즈가 준비되는데요. 이 변형 문제 시리즈랑 적중 팔 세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로 자랑하고 있어요. 적중률 진짜 백 퍼센트입니다. 거의 다 때려 맞춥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더핏 워크북까지 수업 중에 하게 되고 그 이후에 변형 문제 시리즈와 팔 세트 시리즈를 숙제로 풀어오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직전 수업 시간에 썼던 내용들을 미니 퀴즈를 보게 되면서 숙제에 대한 완성도를 다시 한번 체크하게 됩니다. 선생님이 직접 채점하고 개별적으로 첨삭을 해주는 방식으로죠. 자, 수업 내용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막 애들한테 집어넣듯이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로 이해할 수 있는 지문의 숫자를 짧게 짧게 끊고 그 부분에 대해서 수업을 완벽하게 한 다음에 뒤에 피드백이 들어가게 됩니다. 예, 피드백이 더핏으로 들어가기도 할 거고요. 더핏을 공부하고 난 다음에 집에 가서 숙제를 해오고 그 피드백 형태로 하나, 피드백의 형태의 하나로서 미니 퀴즈를 보게 되는데, 이런 미니 퀴즈들이 계속해서 범위를 누적해서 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제때제때 선생님이 하라는 것만 하고 숙제만 제대로 해주고 미니 퀴즈에만 열심히 준비를 해줘도 누적된 시험 범위를 통해서 정말로 탄탄한 영어 시험 준비를 부담 없이 할 수 있게 만드는 커리가 됩니다. 그래서 대형 학원이 할 수 없는 부분들을 저희는 할 수 있다라고 장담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래서 주 이 회 수업은 정말 필수적으로 진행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방학 중에는 뭐 본수업 하나랑 문법 특강 하나가 이제 선별적으로 선택적으로 들어가게 되겠지만, 내신 시험 기간 같은 경우에는 일 회 가지고는 정말 관리도 힘들고요. 아이들이 제대로 공부했는지에 대한 checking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회 충분히 아이들과 보면서 준비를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뉴파인 적중 시리즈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변형 문제지가 어, 최대 효율을 통해서 실력을 올리는 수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그러니까 한 문제, 한 지문당 나올 수 있는 문제 수는 거의 열 문제에서 열한 문제 사이에 정해집니다. 그런데 작년에 한대부고에 출제했었던 그런 유형 빼고, 뭐 안 좋은 유형들 빼고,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한 문제에 거의 한 여덟 문제 정도가 변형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정말 주먹구구식으로 다 주지 않고 한 지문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쭉 추려서 풀게 한 다음에 디테일을 바꿔서 문제를 다시 출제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아이들이 신선하지만 익숙하지만 어 내가 시험 준비하는데 부족함이 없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거, 네, 그게 가장 이상적인 자료라고 생각을 하고 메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분명히 성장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단 한 번도 시험 점수가 떨어지거나 등수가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그렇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분명히 성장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저희 영어연구소의 모토입니다. 아, 요즘 영어의 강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굉장히 트렌디하게 시키고 있어요. 아이들이 어, 그냥 무작정 외워라는 말을 듣는다라기보다는 이건 이렇기 때문에 중요하니까 외워야겠지라고 납득을 시키고 있어요. 그게 요즘 영어, 요즘 아이들을 대하는 가장 이상적인 태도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 트렌디함을 아이들한테도 어, 정말 전달력 있게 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방학 커리큘럼 같은 경우는 내신 등급 예측과 모의고사 완벽 대비에 초점을 둘 거고, 여기다가 더해서 문법 특강까지 들어가게 될 건데요. 실제 한대부고 시험 범위랑 똑같은 범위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선배들이 했던 거 똑같이 가게 될 거고, 그리고 그 기출 시험지를 통해서 시험을 본 다음에 등급 예측을 미리 하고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맷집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쓰고 있는 커리큘럼입니다. 한대부고 개강은요, 매주 수요일에 오전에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을 하게 되고요. 네 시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강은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일 수요일 열한 시에 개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때 맞춰서 저희가 선착순으로 마감을 해서 지금 또 계속해서 지금 문의가 와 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문의를 주신 만큼 저희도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고 선착순으로 마감될 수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한번 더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맡은 학생들은 끝까지 철저하게 대비시킵니다. 그래서 저희랑 처음부터 공부를 해주신다 그러면 음, 정말 탄탄하게 아이들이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모습, 한 번이라도 더 성장해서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도록 네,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을 드리고 설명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